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찬송가 사백사십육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큰 시험이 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에서 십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 말씀, 신약 백이십오 쪽입니다. 백이십오 쪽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신다는 것은 예루살렘이 가고자 하는 목적지임을 말해줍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이유는 이 지상에서의 사역을 완성하기 위해서 가시는 바로 예루살렘은 최종 목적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할 만한 것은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셨다는 겁니다. 사마리아는 예루살렘보다 북쪽입니다. 갈릴리는 사마리아보다 북쪽입니다. 이것은 최종 목적지인 예루살렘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종 목적지를 앞두고 최종 목적지와 점점 멀어지고 있다는 것, 좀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사역을 완성하시려면 예루살렘으로 가야 합니다. 그런데 점점 북쪽으로 가면 예루살렘으로 다시 갈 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만큼 피로도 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피로도 배가 되는데 왜 예수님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점점 더 북쪽으로 예루살렘과 멀어지는 길을 택하셨을까요? 그래서 오늘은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신 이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신 첫 번째 이유는 긍휼이 필요한 나병 환자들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그때 나병 환자 열 명이 예수님을 보고 멀리 서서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세요라고 소리쳐 예수님을 불렀습니다. 불쌍히 여겨달라는 것은 긍휼을 베풀어 달라는 겁니다. 자신들을 도와달라는 것입니다. 나병 환자로 규정이 되면 철저히 격리된 채 성 밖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나병 환자와 가까이 하면 부정하게 되기 때문에 나병 환자는 어느 누구의 도움도 받기 어려웠습니다. 사람들의 도움을 받을 수 없으니 제대로 먹지도 못했을 것이고 편안히 잠을 잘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나병만 없었으면 이런 고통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긍휼이 필요한 나병 환자들 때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신 겁니다. 나병 환자들을 고통스럽게 했던 나병을 고쳐주기 위해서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나병 때문에 다가오지 못하고 멀리 서서 도움을 요청한 나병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예수님은 나병 환자들을 고통스럽게 한 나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긍휼이 필요한 나병 환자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긍휼이 필요한 나병 환자를 찾아가듯 긍휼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십니다. 혹 시간이 많이 걸리고 피로가 배가 된다고 해도 좀 번거롭고 불편함을 감수해야 하더라도 긍휼이 필요하다면 찾아가십니다. 만약 우리에게 긍휼이 필요하다면 우리를 찾아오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결코 긍휼이 필요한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쫓겨 목숨을 위협받아서 침을 흘리며 미치광이처럼 행동해야 했습니다. 동굴에서 광야에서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러한 고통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힘이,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고통의 나라를 보내면서도 그 순간순간 이겨낼 수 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코로나로 인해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우리는 보내고 있습니다. 너무 힘들고 답답해서 때로는 오늘 본문의 이 나병 환자들처럼 소리를 높여 예수님께 도움을 구하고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 피로가 배가 되는 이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점점 더 북쪽으로 예루살렘과 멀어지는 길을 택하셨던 예수님은 어떤 불편을 감수하시더라도 우리를 찾아오셔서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신 두 번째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불쌍히 여겨달라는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고침을 받은 열 명의 나병 환자 중 단 한 사람, 그것도 유대인들이 그토록 경멸하던 사마리아 사람, 이방인처럼 취급하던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처럼 취급했기 때문에 이방인처럼 취급했다는 것도 경멸히 여겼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께 돌아온 이 사마리아 사람은 예수님께서 자신을 고쳐주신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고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나병 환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는 것, 구원을 받았다는 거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나병 환자에게 구원을 선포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가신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에 가십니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혼란스러운 이스라엘 땅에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간 이방 땅에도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이스라엘 땅도 아니고 이방 땅도 아닌 포로들의 집단 거주지에서, 그러니까 고된 노동을 해야 했던 그 장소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 선지자가 예레미야고 다니엘이고 에스겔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찾아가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있는 그곳에 함께 하고 싶어 하십니다. 기도할 때 기도 응답이 빨리 되지 않을 때 답답합니다. 견디기 힘든 고통스러운 일이 있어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했는데 마치 하나님께서는 숨어 계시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나에게는 말씀하시지 않는 것 같고 은혜도 주시지 않는 것 같고 늘 외면하는 것처럼 마치 하나님은 저 멀리 계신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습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 도망할 때 바로 이런 심정이었습니다. 마치 하나님은 자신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 것처럼 느껴졌고 견디기 힘든 고통스러운 일을 겪고 있는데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님은 숨어 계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말씀하지도 않는 것 같고 은혜를 주시는 것 같지도 않고 외면하듯 저 멀리 계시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야곱을 찾아가셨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구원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나병 환자를 찾아가셨던 예수님. 이스라엘 백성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지 그곳이 이방 땅이어도 포로들의 집단 거주지여도 상관없이 선지자를 보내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곳이라면 그곳에 찾아가십니다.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해도, 피로가 배가 된다고 해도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점점 더 북쪽으로 예루살렘과 멀어지는 길을 택하셨던 바로 그 예수님은 어떤 불편을 감수하시더라도 우리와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는 그곳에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있든지 하나님은 우리를 찾아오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왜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셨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분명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는 것은 최종 목적지인 예루살렘과 멀어지는 겁니다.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려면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피로가 배가 됩니다. 불편을 감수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와 갈릴리로 가셨던 것은 그곳에 긍휼이 필요한 나병 환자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긍휼을 베풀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누려야 될 하나님의 은혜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긍휼과 은혜를 기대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오늘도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은 조금 불편하더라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피로가 배가 된다 하더라도 긍휼이 필요한 자들이 있다면 찾아가시고 또 하나님의 백성이 있다면 그곳에 찾아가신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긍휼이 필요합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찾아가셔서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과 또 하는 모든 일들을 지키시고 늘 평안함이 넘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모든 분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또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필요한 은혜를 주시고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셔서 늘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